며칠 후 이른 아침, 오랜만에 오전 근무가 없는 날입니다.
지금은 7시 반. 오늘은 조금 늦잠 잤어요.
네? 7시 반이 보라 씨에게는 늦잠이군요. 일어나자마자 부지런히 집안일을 돌보는 보라 씨. 아니 잠깐만요. 그게 다 빨랫감들이에요?
빨래가 많아가지고
늘 빈틈없어 보이는 보라 씨에게도 이런 의외의 모습이 다 있었네요.
며칠 안 해가지고
평소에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센터에 있다 보니까 집안일이 밀릴 수밖에 없는데요.
뭐가 많죠?
아, 그 설거지도 한가득이고 할 게 참 많네요, 보라 씨.
좋지 않아.
오랜만에 생긴 여유로운 시간에도 집안일을 하느라 쉴 틈이 없습니다. 살찔 틈이 없겠어요? 아니, 그런데 잠깐만요. TV 볼 때도 사이클이라니 그 바디 프로필 촬영일이 얼마 안 남았다지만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관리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 식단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그건 오늘도 밥 80g 닭가슴살.
뭘 먹을까 그렇게 고민하더니 역시나 단촐한 식단입니다.
너무 많이 쏟았어. 대부분 다이어트 하다가 포기하고 하다 포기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가장 견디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걸 지나면 조금 더 괜찮아져요. 왜냐면 변하는 몸이 만족스럽거든요. 치킨 먹네.
며칠 후 바쁜 걸음을 재촉하는 보라 씨, 어딜 그렇게 가세요?
땡땡이 치고 <laughs> 지금 클라이밍 하러 가요.
땡땡이요?
네. <laughs> 땡땡이 치는 사장님. <laughs> 아, 직원들이 워낙 잘해줘가지고 괜찮아요.
아, 그래서 되는 건가 봐요.
<laughs>
평소 다양한 스포츠를 좋아하는 그녀지만 그동안 바빠서 즐길 시간이 없었는데요. 바디 프로필 화보 촬영을 앞두고 큰맘 먹고 새로운 스포츠에 도전하러 왔습니다. 바로 아슬아슬 암벽 구조물을 오르는 클라이밍인데요.
기본 자세는 팔은 펴고 자세를 낮추는 자세.
네.
옆으로 가기 위해서는 팔을 당기시는 게 아니라 다리를 밀면 닿아요.
네.
그리고 잡았을 때 다시 다리가 따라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다시 세모를 만들어 주시면 끝.
야, 오늘 보라 씨의 활약이 기대되네요.
발 두 번만 움직이시면 돼요.
네.
평소 등산은 자주 하지만 클라이밍은 거의 처음이라는 보라 씨.
손 가고,
과연 만능
밀면서.
그렇죠. 손 가고, 그다음 멀리 있는 발을 당겨주고 가까이 있는 발을 멀리 보내주시고 손을 모아주시면 돼요.
스포츠인답게 클라이밍도 잘 해낼지 궁금하네요.
오른손 팔 늘어뜨려 주시고 힘 좀 빼주시고
클라이밍 해보니까 어떠세요?
일단은 손 마디가 되게 아프기도 하고 그다음에 전완이나 등이 확실히 많이 쓰인 것 같긴 해요. 다리를 더 많이 썼어야 할 수도 있는데. <laughs>
손의 미끄러움을 방지하기 위해 초크를 바르고 다시 한번 정상을 향해 도전하는 보라 씨. 자신만의 루트를 찾아 실내 암벽을 오르는 클라이밍. 크게 bouldering, 리드, 스피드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나뉘는데요. 그중 오늘 보라 씨가 도전한 종목은 bouldering.
발 올려주고 초록색,
5m 정도의 벽을 줄을 매달지 않고 올라야 하는데요.
또다시 노란색.
정해진 시작 홀드와 종료 홀드를 잡아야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떨어지지 않고 완등하면 성공입니다.
아무래도 피트니스 하시는 분들이 뭐 덤벨, 바벨 잡으시거나 머신을 잡으실 때 손에 악력이 좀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악력이 기본적으로 클라이밍 같은 좋아지고요. 홀드라는 걸 잡을 때 손 전체가 아니라 손끝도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허리라든지 그런 코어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모든 운동에 조금 적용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쭉.
조금 서투르고 실수해도 새로운 도전을 포기하지 않는 보라 씨.
하나, 둘.
한 발 한 발 정상을 향해 오르며 자신의 목표 또한 되새깁니다.